<gasps> 뭐야? 아, 스케줄 겹쳤어? <laughs> 자, 여러분, 스케줄 겹쳤어. 영어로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? 자, 우리 살다 보면은 깜빡깜빡 할 때도 있고 또 일정이 조금 잘 안 맞아서 뭔가 스케줄이 겹칠 때가 있죠. 자, 그럴 때 영어로 우리 어떻게 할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. 스케줄이 겹쳤어. 스케줄이 겹쳤어. I have a scheduling conflict. I have a scheduling conflict. 쉽게 생각해서요. 그냥 scheduling, 우리 conflict. 아, 갈등이 일어났구나. 그래서 스케줄이 겹쳤어. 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입으로 한번 외워보도록 할게요. 세 번 저랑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케줄이 겹쳤어. I have a scheduling conflict. 다시 한번 I have a scheduling conflict. 마지막 I have a scheduling. 자, 잘 따라 하셨죠? 자, 이렇게 헤어지기 조금 아쉬우니까 우리 한 문장만 더 가보도록 할게요. 아, 우리 scheduling 겹친 것 때문에 야, 그 회의가 연기되었어. 조금 어렵죠? 하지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뭐뭐 때문에 due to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Due to a scheduling conflict, 그 회의가 연기가 되어졌습니다. The meeting has been postponed. 다시 한번 Due to a scheduling conflict, the meeting has been postponed. 자, 이것도 역시 세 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되셨죠? 가보도록 할게요. Due to a scheduling conflict, 뭐가요? The meeting has been postponed. 자, 여러분들 해보도록 할게요. 스케줄 겹친 것 때문에 그 회의가 연기되었어. Due to a scheduling. 다시 한번. Conflict, the meeting has been postponed. 자, 잘 따라 하셨죠? 자, 우리 스케줄 겹친 거 scheduling conflict 꼭 기억하시고요. 자, 저처럼 <laughs> 스케줄 겹치는 일 없도록 여러분들 항상 이렇게 스케줄도 정리하시고 오늘 배운 것도 꼭 입으로 우리 다시 한번 연습하는 거 잊지 마세요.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찾아보도록 할게요. 찾아오도록 할게요. 바이바이!